아, 제 순서가 마지막이고 성시화에 대한 얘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룰 것인가에 대한 주제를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데 아마 정리를 하면서 결론적인 대안을 내놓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현 가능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아, 우리 장원일, 장원일 박사님도 공공성에 대한 얘기를 하셨고 또 지금 앞에서 두 분도 계속 대사회적인 역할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 부분은 뭐 누구도 토를 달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시대가 요구하는 부분은 바로 교회가 교회 담을 헐고 사회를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백 번, 천 번 얘기해도 부족하지 않다고 여깁니다. 단, 한, 단 우리가 너무 음, 우리 스스로 그 자괴의식을 좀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 교회가 공격을 받고 있는 이유가 뭘까? 아, 뭐 대체적으로 목회자의 그 윤리적인 문제라든지 재정의 투명성이 없다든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은 교회의 재정성 투명합니다. 그리고 목회자들, 선한 목회자들 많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것보다는 어, 이 정부와의 어떤 대결적인 구도, 언론의 일방적인 어, 그런 부분들, 이제 그런 것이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지만 저는 그거보다 더 큰 역할은 어, 세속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제가 발전되고 우리의 살림살이가 좋아지고 삶의 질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 구조 자체가 교회하고는 정반대 구조로 가는 겁니다. 교회 가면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야 되지요. 목회자 앞에서 쫄병처럼 말씀 들어야 되지요. 모든 구조가 교회에 들어가면 십자가 져야 되고 나누고 봉사하고 헌신해야 되고 이런 구조가 사회적인 구조. 세상에서는 돈 벌고 높아지고 점점 더 편하지, 편해지고 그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문화를 가지는데 교회 가면 정반대로 섬겨야 되거든요. 어, 나눠야 되고 헌금돼야 되고 그런 구조 자체가 아, 지금 시대와 아, 이 충돌되고 있는 문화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내가 올 때에 아, 말세에 믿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린 여기에 더 서로 위로하고 용기를 주면서 더 사회적인 섬김을 긍정적으로 기쁨으로 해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어떻게 이 성시화를 이룰 것인가, 거룩한 도시를 만들 것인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까지는 우리가 오십 년 동안 반복해서 해온 일은 거의 연합집회에 의존했습니다. 사실 뭐 거의 연합집회가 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모이는 교회로서의 역할은 했고 또 그것이 어느 정도 어, 유지를 하는데 큰 역할을 했지만 이제는 모이는 일도 잘 모여지지 않습니다. 아, 연합을 해도 지금 아까 최영조 목사님 얘기하신 대로 열 교회 내지는 삼십 교회 정도가 참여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맞습니다. 많은 얘기고 어, 그러니까 연합 집회를 한다고 해도 사실은 소수의 몇몇 교회가 모이는 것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모이는 교회를 넘어서서 흩어지는 교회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호켄다이크라고 하는 선교학자가 어, 모이는 교회도 중요하지만 흩어지는 교회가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죠. 흩어지는 교회, 다시 말하면 어, 삶의 터전에서, 그러니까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 가서 삶의 터전에서 자기 직장에서, 어, 자기의 취미생활하는 곳에서, 어, 자기가 어, 운동을 하는 곳에서 거기서 성시화 운동을 일으키는 풀뿌리 운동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삶의 현장입니다. 교회가, 어, 우리 장원일 박사님도 그렇고 여러분들, 교회가 대사회적인 역할을 하는 문호를 개방하고 어, 돌봄센터를 만들고 어, 교회가 자리를 내주는 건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대사회적인 일을 해야 되지만 어, 우리의 무기는 교인들입니다. 교인들이 각계 각 분야로 흩어져서 자기 자리에서 기독교인의 색깔을 드러내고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고 은사를 감당하는 것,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것이 실질적인 성시화의 일이라 그렇게 여겨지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 직장신우회 같은 경우가 그 예지요. 직장신우회는 어, 직업이라고 하는 건 뭐 아주 다양한 어, 그러니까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살고 있는 분야는 직업이 다 있습니다. 그 직업의 곳곳, 직업 직장 속에는 곳곳 아, 기독교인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 기독교인들이 직장에서 기독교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지원하고 격려하는 일, 이 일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벌써 오십 년 전에, 아니 삼십 년 뭐 이십 년 전에 비해서 지금 직장신우회가 계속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지금 사라진 직장신우회가 사라진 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점으로 보면 흩어진 교회, 다시 말하면 성도들이 각 직장이나 취미나 또는 기호나 여러 곳으로 흩어져 있을 때 거기서 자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이거를 저는 은사 재배치라고 얘기하고 싶죠.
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려고 할 때 주님이 주신 무기가 은사입니다. 이 은사라고 하는 것, 이건 탤런트라고 말하지만 이 은사라고 하는 것은 어, 각 사람의 성격과 각 사람의 재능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에게 맞는 은사들을 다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은사는 관심 분야를 갖게 하고 열정을 갖게 하고 그 일에 돈을 쓰게 만들고 재능과 모든, 모든 것들을 다 집약적으로 만들어주게 하는 게 은사입니다. 그런데 이 은사가 지금 교회 안에 포로로 잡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집사님, 권사님, 어느 부장 또는 위원장 또는 전도위원 이런 것으로 국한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교회를 벗어나는 순간 직장에 들어가면 익명의 크리스찬이 돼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직장 안에서 또는 취미나 기호나 어떤 체육 활동을 하는 그, 그 삶의 현장에서 성도들이 그 은사를 감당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우리 성시화가 할 수 있다고 보고 해야 됩니다. 어, 그 가장 중요한 것은 개교의 이기주의를 넘어서는 건데 이건 뭐 전혀 쉽지 않습니다. 아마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어, 어렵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파구를 찾아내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 어, 어쨌든 음, 교회를 넘어서는 은사 해방이 돼야 된다. 그래서 지역을 중심으로 우리 도시, 춘천이라고 하는 도시를 중심으로 은사가 재편성돼야 된다. 재배치돼야 된다. 그래서 은사가 같은 사람끼리 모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성시화는 그 중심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그 어, 작은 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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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야들이 형성될 수 있도록 돕고 형성된 모임이 발전될 수 있도록 어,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아, 그리고 어, 성시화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연구소장님 얘기하신 대로 그런 목표 지향처를 제공하고 그리고 격려하고 그리고 아카데미를 통해서 계속 재교육을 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직장이나 자, 삶의 현장에서 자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주는 것이 성시화의 역할일 것입니다. 이 역할은 시청 안에도 믿는 사람이 있고 도청에도 믿는 사람이 있고 시민단체에도 예술 분야, 문화, 아, 체육, 아, 교육 전 분야에 걸쳐서 모든 크리스찬들이 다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직장과 모든 분야에 이런 스몰 그룹의 아, 은사 중심의 공동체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뭐 나눔이나 돌봄이나 저출산이나 동성애나 우리 성시화 임원들이 어, 몇 명 안 되는 임원들, 이사 몇 명 안 되는 이사들이 모여가지고 백날 모여서 의논해봤자 저출산 하나 해결 못합니다. 국가도 해결 못하는 걸 무슨 임원들이 그걸 다 하겠습니까? 동성애 문제가 터질 때마다 동성애, 그럼 이사장 하나 좀 골치 아픕니다. 동성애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거 어떻게 해야지?
어, 터지는 문제들을 임원들이 다 감당을 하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분야별로 작은 그룹들을 만들어줘서 거긴 전문가 모임 아니겠습니까? 은사 중심의 모임이고 전문가들의 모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거기다가는 과제 하나만 주면 그 사람들이 과제 주기 전에 자기네들이 먼저 합니다. 그럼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밀어주고, 그러면 성시화에서는 그 스몰 그룹이 어떤 일을 하고자 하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광고하고 사람을 모아주고 그렇게 밀어주고 그런 역할을 하면, 그러면 이사장님이 임원들이 이렇게 힘들지 않아도 모든 분야가 각 분야에서 은사를 맡긴 사람들은 이 은사는 말이죠, 열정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해라 그래서 하고 하지 말아라 그래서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은사가 같은 사람끼리 묶어주는 일, 요 일만 하면 그 다음에는 자발적으로 창의적으로 모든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교회가 요이 땅하고 한꺼번에 자, 이, 이 돌아오는 주일에 은사들을 다 아, 자기 은사들이 뭔지를 발견하게 하자. 그리고 은사 받은 사람끼리 모이게 하자. 그러면 좋겠는데 그거 광고한다고 누가 하겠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따라주겠습니까? 아무도 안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렵지만 할 수 있는 것은 씨앗 조직을 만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성시화에서 힘들지만 아, 제가 아마 이사장 하면서 제일 잘한 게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 김원 목사님을 세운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 그 일 한 가지만큼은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데, 아, 우리 성시화에 적어도 김원 목사님 같은 분들이 한 서너 명 이상 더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야 이 스몰 그룹이 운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스몰 그룹을 세우려고 하면 동성애 또는 뭐 그게 돌봄이든 나눔이든 저출산이든 또는 뭐 어떤 체육 분야든 문학이든 그게 미술이든 어떤 분야든지 그 분야에 맞는 사람들을 우리가 먼저 시스템을 만들어 그림을 그려놓고 그림에 맞는 그 관심 있는 은사자들을 모으려고 하면 핵심자들을 찾아야 되겠죠. 핵심자를 찾고, 물론 거기엔 평신도가 주자, 주, 주체가 되겠죠. 핵심도를, 핵, 핵심자를 우리가 발굴을 하면 이 핵심자가 좌우 사방에 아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 은사 자기 전문가이기 때문에 전문가 주변에 아는 평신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각 교회에 흩어진 성도들을 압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을 모으도록 우리가 돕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의 작은 위원회라고 할지 분과라고 할지 어쨌든 작은 스몰 그룹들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만들어서 그 모임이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이든 매주든 정기적으로 모일 수 있도록 격려를 하고, 그리고 성시화는 그 한 달에 한 번씩 그 팀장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을 격려하고 그 모임이 지속되도록 하고 같이 연계를 해서 서로, 서로 소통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공동적인 일 할 때는 같이 힘을 합해서 이 일을 감당하게 된다면, 그러면 아마 보다 효과 있는 모임이 되, 성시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은사가 같은 사람끼리 모아주는 운동을 하자. 그래서 그 위원회가 백 개가 될 수도 있고 오십 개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렇겠지만 어쨌든 그 관심 있는 분야의 사람들이 모이도록 해주자. 이 일을 위해서는 아마 좀 음, 희생이 필요할 텐데 우리 김문 목사님을 비롯해서 어, 몇몇 사람들이 이 일을 시작하기, 그 모임이 활성화될 때까지는 어, 좀 돌봐줘야 되니까 그 모임을 만드는 일을 지금부터 어, 우리가 여기에 모든 역량을 쏟아붓는다면 모임을 만들어 놓기만 하면 그 주제, 그 분야가 어떤 분야이든지 그 분야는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야가 살아날 때 아카데미를 통해서 방향을 설정해주고 연구소에서 방향을 연구를 해서 또 방향을 설정해주고 돕고 자료를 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 분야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면, 그러면 저는 성시화가 풀뿌리 운동으로 어, 어, 지금 시청과 도청과 시민단체와 또는 예술, 문화, 교육 전 분야에 걸친 사람들이 다 모여져서 교회가 협력을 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 모임은 자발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우리 이사장님과 우리 지금 앞에서 이끌어 가신 분들이 앞으로 지난 오십 년 동안에는 우리가 대형 어떤 모임을 가짐으로써 성시화를 이루어 나가는 걸 목표로 했다면 이, 이 모임은 지속돼야 되겠지만, 그러나 어, 분야별로 나누어져서 은사가 은사 받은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밀어주고 시스템화하는 일, 이 일을 지금부터 어, 한다면, 한다면 저는 풀뿌리 성시화 운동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거기 열매가 맺어질 거라고 저는 그림을 그려보고 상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